아, 이게 뭐야? 짱구도 이 녀석!
아유, 창피하게 아무것도 안 입었잖아.
이, 이 녀석을 그냥.
아하, 참. 아니, 저 이게 뭐야?
그 아가씨 정말 쪽쪽방방이었지. 아, 그래?
그, 그래서 날더러 살을 빼라고 난리 법석이지 뭐야.
오.
그대여, 내가 도와주러 왔소. 내 사랑 대답해요.
아이, 진짜, 아이, 누가 누군지 알아볼 수가 있나? 아이, 뭐야? 아이, 어느 녀석이야?
허허이, 이거 재밌는걸? 어쩜 제일 중요한 걸 까먹었잖아. 오, 역시 내가 최고라니까.
하필이면 돼지로 만들어버리다니! 이봐, 뭘 하고 있는 거야? 저 녀석을 잡아라!
어서 짱구를 구해내자!
저 녀석들도 혼내줘라!
그만해, 나야, 나라고!
이 바보들 뭐하냐?
앉아!
두목도 못 알아보는 이 한심한 게!
짱구야!
허허이, 영애야 엄마!
누가 대체 짱구야? 신짱구네 가족 출동!
출동!
짱구야, 안구를 해봐!
영!
목소리 따라서 전원 집합!
호호이, 엄마 아빠 장아야 일로와! 나 여기 지롱! 박박박!
자, 각자 암호를 대자. 왕갈비!
등심!
내려!
짱구네 가족 드디어 재회! 이봐, 너희들 아직도 정신 차리지 못했어? 최면 증폭 장치는 바로 여기 있다고. 돼지보다 더 창피한 걸로 변하고 싶다면 마음대로 해. 원하는 대로 해줄 테니까.
어, 화장실에 가고 싶어졌어요. 화장실에 가려면 볼일 보고 닦을 휴지가 필요할 텐데. 어디 보자, 누가 좋을까?
내 아들의 휴지가 되기 싫으면 셋을 셀 동안 길을 열어라 하나. 그리고 또 한 가지. 자, 두목 나와. 이런 꼴을 당하게 한 원수를 갚아주마.
어디 있어? 아이, 찾을 수가 있어야지.
어서 나와.
숨어도 소용없어요.
아이, 아저씨!
네가 두목이지?
아니요, 아니요.
원래 숨다리 비겁하기.
아빠, 아빠.
어?
저기요.
그러고 보니 그 녀석의 특징은
땀이 많댔어요.
두목 맞죠?
음,
오래오래 사세요.
오래오래 사세요.
음, 두목 목소리가 맞는데.
아!
어, 어. 좋죠.
거기 서지 못해!